여러분, 이거 아세요? 아이들이 너무나도 사랑했던 한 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말입니다. 미국 스탠튼 아일랜드에 건립된 윌로브룩 스테이트 스쿨은 사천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당시 미국 최대의 지체장애 전문 복지시설이었고 아동 재활치료 등을 겸비한 병원이기도 했으며 또한 성년이 되어가는 아이들에겐 간단한 반복 작업을 가르쳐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직업학교의 역할도 겸하는 곳이었죠. 많은 자원봉사자들과 전문 의료진들이 참가하여 아이들을 보살피는 모습을 본 부모들은 자신의 자식들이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다른 아이들과 함께 더 이상 일반인들에게 손가락질 받지 않고 자랄 수 있다는 생각에 안도했습니다. 학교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의 귀감이 되기에 충분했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죠. 하지만 학교의 선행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학교에 아이들을 입학시키려던 학부모들은 한 의사에게 한 장의 동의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인을 해야만 입학이 가능하다는 소리에 학부모들은 의아해했지만 내용을 보자 이내 말없이 수락했죠. 동의서에 적힌 이야기는 아이들의 예방접종에 관련된 내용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의사의 이름은 사울 크루그만. 당시 소아학계에서 알아주던 의사로 손꼽히던 그는 예전부터 이 학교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지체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모인 학교의 이야기를 들은 크루그만 박사는 자신이 지금까지 근무했던 좋은 대우의 병원을 마다하고 소중한 아이들을 위해 팀을 꾸려 학교를 찾아와 이곳에 근무하기로 결정한 것이었죠. 그리고 그는 곧 아이들을 위한 무료 예방접종을 입학 조건으로 제시해달라 학교 측에 부탁했으며 이것이 받아들여진 것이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무료로 예방접종을 한다는 크루그만 박사의 설명을 들은 학부모들은 그에게 감사를 표하며 흔쾌히 동의서에 사인을 했고 박사는 이를 흡족한 표정으로 바라봤죠. 이 헌신적인 의사의 이야기는 또 하나의 미담으로 남았으며 윌로브룩 스테이트 스쿨은 지체장애 아동들의 천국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완벽한 탓이었을까요? 시간이 지나자 학교에 의심을 품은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각종 정부기관을 시찰 중이던 로버트 에프 케네디 상원 의원은 시찰 도중 정해지지 않은 코스로 발을 돌리기 시작했죠. 저 유명한 복지시설 윌로브룩 스쿨의 운영을 눈으로 직접 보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학교 측은 갑자기 찾아온 고위 인사의 등장에 너무나 당황했고 이 모습을 지켜보던 케네디 의원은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학교 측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결국 직접 학교 내부로 들어간 케네디 의원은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좁디 좁은 공간에서 마치 가축처럼 헐벗겨진 아이들이 널브러진 채로 방치되어 있는 모습이었죠. 아이들의 얼굴엔 덕지덕지 때가 묻어있어 한 번도 제대로 씻긴 적이 없는 듯해 보였고 제대로 먹지 못해 피골이 상접해 있는 아이들의 몸에는 생생한 구타의 흔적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자신이 듣던 이상적인 복지시설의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학교의 실태를 직접 목격한 케네디 의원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즉시 이를 시의회의 안건으로 직접 상정하여 학교의 진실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학교는 정해진 사천 명의 정원을 초과하여 육천 명의 아이들을 수용하고 있었고 전문 인력과 자원봉사자들의 부재로 인해 철저히 방임되어 있었습니다. 시설의 폐쇄 및 개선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케네디 의원은 이곳을 뱀굴이란 표현을 사용하며 강도 높게 비난하였고 정부기관에서 담당하는 복지시설이 더 이상 이렇게 운영되어서는 안 된다며 시설의 폐쇄를 강력하게 촉구했지만 이상하게도 의회의 반응은 미지근했죠. 일단 케네디 의원의 주장을 받아들인 시의회는 즉각 감사를 학교 측으로 보냈지만 감사 결과 학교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는 결과만이 재차 나왔습니다. 결국 케네디 의원의 학교 폐쇄 주장은 증거 부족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단지 학교의 개선을 학교 측에 맡긴다는 판결만이 내려졌습니다. 이후 꾸준히 학교에 대한 문제 제기를 이야기하던 케네디 의원은 삼 년 뒤 대통령 선거 후보 연설 중 한 팔레스타인 지지자에게 여덟 발의 총을 맞고 암살당했고 그가 사망한 뒤 학교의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빠르게 잊혀져 가는 듯했죠. 그러나 이 일을 주의 깊게 지켜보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미국의 앵커였던 제랄도 리베라는 지난 기록들을 보자 의심되는 것이 한두 개가 아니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째서 상원의원의 계속적인 고발에도 불구하고 학교가 아무런 처벌도 없이 지속적으로 운영되는 것일까? 월남전에 참전했던 베테랑 종군 기자의 촉은 학교가 무엇인가를 숨기고 있다고 말하고 있었죠. 아동학대에 대한 조사를 위해 학교에 취재 허가를 요청했지만 돌아온 것은 아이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할 우려가 있어 불가하다는 답변이었습니다. 극도로 언론에 노출을 꺼려하는 학교가 더더욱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한 리베라는 멈추지 않고 끈질기게 학교의 의료진과 담당 복지사, 자원봉사자들에게 연락을 취하며 한 가닥의 정보라도 얻고자 노력했고 이내 곧 결실을 얻게 되었죠. 그의 끈질긴 설득 끝에 자신이 학교의 의료진이라 주장하는 한 익명의 제보자가 연락을 취해온 것이었습니다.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애초부터 크루그먼 박사의 의료진은 학교의 아이들을 보살필 목적으로 그곳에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바로 그들이 개발하려던 간염 백신이었죠. 세계 이 차 대전 당시 크루그먼이 재직 중이던 미 육군 병리학 연구소에선 정부의 주관하에 거대한 실험을 계획 중이었습니다. 화생방에 대한 대비책이었죠. 각종 화학물질과 세균, 방사능 등의 치명적인 물질이 치료 가능한지에 대한 실험들을 진행했고 동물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들은 조금씩 결실을 맺는 듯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가장 중요한 인체에 대한 임상실험 때문이었죠. 하지만 인체에 대한 실험은 엄연한 불법이었고 윤리적으로도 문제가 되는 일이었습니다. 미국 공중보건국과 육군 병리학연구소는 이 문제에 대해 고민했고 그 끝에 내린 결론은 사회에서 도태된 자들에게 실험을 실시하겠다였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범죄자나 하층민 그리고 장애인들은 어차피 이런 물질에 노출이 된다고 하더라도 외부에 제대로 알릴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실시된 실험들은 터스키기의 흑인 하층민들을 대상으로 한 매독 실험, 오하이오주 교도소의 죄수들을 대상으로 실행한 암세포 실험, 샌프란시스코 도시의 하층민들을 대상으로 한 생물학전 대비 실험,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실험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윌로브룩 스테이트 스쿨 또한 공중보건국이 지정한 실험구역 중 하나였고, 학교가 지정된 이유는 수용된 인원 전체가 지체장애를 앓고 있다는 것과 일부의 인원이 간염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백신의 연구를 진행 중이던 크루그먼 박사는 이 점에 주목하여 정부의 승인을 받아 자신의 팀과 함께 학교로 떠난 것이었죠. 그 후 시작된 크루그먼의 실험은 정상적인 윤리의 범주를 벗어나게 됐습니다. 간염 바이러스의 확산 여부와 전파 경로 등을 알아내고자 그는 간염에 걸리지 않은 멀쩡한 아이들을 골라 아이들이 먹는 밀크쉐이크에 간염에 걸린 다른 아이들의 배설물을 섞어 마시게 했습니다. 후에 경과가 미미하자 아예 직접 감염균을 아이들에게 주사하기 시작했고, 얼마 안가 크루그먼의 진료를 받은 아이들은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 증세에 시달리게 됐죠. 아이들의 상태가 시시각각으로 나빠지기 시작하자 이를 관찰하던 크루그먼 박사는 여러가지 식으로 만든 다양한 종류의 백신을 실험실의 기니피그를 다루듯 아이들에게 투여했습니다. 이후 처음 십 퍼센트에 불과하던 학교의 간염 환자 수는 십사 년간을 거친 실험 끝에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되었고, 그 결과 크루그먼의 팀은 그들이 원하던 간염 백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보자의 이야기를 들은 리베라는 더 이상 학교에서 벌어지는 미친 일들을 두고 볼 수 없다고 생각했고, 반드시 이 비밀에 쌓인 학교의 정체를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제보자와 몇 명의 사회복지사들과 함께 학교에 도착한 그는 자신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를 꺼내들었죠. 카메라와 마이크를 말입니다.
From the original report, quote, there was one attendant for perhaps fifty severely and profoundly retarded children. Lying on the floor naked and smeared with their own feces, they were making a pitiful sound, a kind of mournful wail that it's impossible for me to forget. This is what it looked like. This is what it sounded like. But how can I tell you about the way it smelled? It smelled of filth, it smelled of disease, and it smelled of death. End quote.
촬영된 학교의 빈약한 시설과 고통받는 아이들의 모습은 곧 더블유에이비씨 티비 특집으로 보도되었고 많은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곧이어 학부모들의 인체실험 및 아동학대에 대한 집단 소송이 이루어졌고, 그 결과 학교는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명맥만 유지하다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체실험의 장본인인 크루그먼 박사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은 채 오히려 간염 연구에 대한 공로로 인해 미국 소아과 협회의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그가 처벌받지 않은 이유는 학교의 입학 조건으로 내놓은 예방접종 동의서 때문이었습니다. 학부모의 동의를 받은 상태에서 예방주사를 놓았기 때문에 이것은 정당한 의료활동이었다는 주장에 법원은 그의 손을 들어준 것이었죠. 그렇게 학교는 문을 닫았지만 남겨진 아이들의 고통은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학교에 입학하려고 해도 이미 온 매스컴을 통해 아이들의 간염에 걸린 사실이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일반 학교 측의 관계자들은 재학생의 건강을 우려해 받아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이들의 울부짖음은 그렇게 어른과 사회에 철저히 외면당한 채 사라져갔습니다. 세계의 인권 문제에서 가장 먼저 큰 소리를 내며 정의를 부르짖는 미국의 한복판인 뉴욕에서 벌어진 이 사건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